자, 오늘 제가 좀 알려드려야 될 방송에서 생방송에서 못한 이야기를 좀 할게요. 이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자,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또 잘 보셔야 되죠. 자, 현재 지금 헤드앤숄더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다우지수 말씀을 드렸는데 차트가 좀 심각해요. 자, 그래서 좀 방송에서는 좀 순화 버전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자, 위에 있는 머리 구간을 완성을 할 경우에 크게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지금 제가 단기 라인으로 아까 이런 식으로 헤드앤숄더를 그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단기 저항선도 말씀드리면서 이쪽 라인들 계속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자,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이렇게 M자형 하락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서 다시 한번 재차 박을 겁니다. 이 전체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헤드앤숄더 그림이에요. 그래서 장을 좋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밴드 공부방 정회원방에서도 말씀을 드릴 때 제가 코스피 200 지수도 그렇고 당일날 그제죠. 목요일 같은 경우에도 우리 장 최고점에서 인버스, 선매도, 순매수를 드렸고, 어제장에서도 최고점에서 선매도, 순매수, 그리고 인버스를 드렸던 이유가 그거예요. 자, 그 라인들 드리자마자 딱 찍고 빠지는 모습을 보시면서 되게 신기하셨을 거예요. 왜냐면 다우지수 이런 저항선도 다 맞히는데, 이런 다우지수 이 저항선들도 제가 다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 지수 모르겠습니까? 요 저항선들을 지금 찍고 조정이 나온 거예요. 요거 찍고 내려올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헤드앤숄더 머리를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 자, 그래서 이제 예상을 하면서 대응을 하는 건데, 자, 그렇다면 다우지수는 이런 차트라서 좀 조정이 한번 나올 거다. 자, 그리고 나스닥도 조정이 나올 거다. 그렇다면 이런 조정장에서 우리는 종목을 또 무슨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게 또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 우리가 눌림목 나오는 그런 자리에서 매수를 잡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 저항선들 찍을 때마다 조정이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생방송에 나와서 요거 찍을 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찍고 빠지면 조정이 크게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한 번 더 찍을 때도 제가 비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저항선을 찍고 나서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왔어요. 자, 이 저항선들도 계속 이어지면서 살짝살짝 뚫었지 않느냐, 그 라인 같은 경우에 이 연두색 추세 저항선을 찍고 빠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어제 같은 경우에 반등이 나오게 됐지만 이 살짝 이 갭을 안 메우고 내려올 수 있어요. 아일랜드 갭이라고 해서 내려올 수도 있고, 이 갭을 메꿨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재차 하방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저항선들은 개미들이 방어를 못하는 라인이에요. 자, 이거 개미들이 방어를 하는 게 아니라 미국에 있는 헤지펀드들이 지금 방어를 하는 겁니다. 자, 저 라인들을 찍을 때마다 뭘로 공매도를 때렸어요? 테슬라와 엔비디아죠. 자, 이 테슬라와 엔비디아를 공매도를 때리면서 그렇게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자, 현재 상황에서 이런 테슬라 같은 경우에, 자, 과거에는 밑에서 제가 매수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역헤드앤숄더 8라인을 만들러 위로 올라갈 거다. 그 라인이 이 저항선이었죠. 이거 과거 고점 라인들하고 계속 연동이 되는 그 저항선이에요. 자, 그러고 나서도 이거를 다시 찍을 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가 9월 27일 날 아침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9월 28일 토요일 날 주식사삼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저항선 찍기 전이에요. 찍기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찍고 나서 조정이 나왔죠. 이렇게 빠질 거라고. 자, 그 날짜도 한번 볼까요? 제가 9월 27일 날 말씀을 드렸다는데 이날이에요. 9월 27일 날 말씀을 드리고 주말 토요일 날 이 라인 찍고 빠질 수 있을 거라고 제 예시를 똑같이 드렸죠. 그 라인을 지금 찍고 빠졌다가 M자형으로 지금 상승이 나온 거예요. 그렇다면 이 M자형 상승을 우리가 좋아해야 될까요? 자, 보시죠. 밑으로 내려와서 지금 단기 이마 라인을 만들고 M자 우측 상단을 그렸어요. 그럼 뭐예요? M자형 하락이 나오는 차트예요. 테슬라도. 그래서 2차전지하고 자율주행 관련주 지금 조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은 맞는데, 자, 전 내심 좀 뚫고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이 위에는 이 파란색 저항선을 안 찍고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언제든 반등이 나와도 이상한 차트는 아니지만 현재 M자를 그리고 있으니까 우리는 조심을 하자. 자, 그럼 밑에 있는 추세 지지선도 보이실 거예요. 이 테슬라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요거를 잘 보셔야 돼요. 과거 이 고점 라인 있죠? 이 고점 라인과 고점 라인, 6월 13일 고점 라인하고 이렇게 이어보면 조정이 위에는 저항선을 찍고 조정이 나왔었지만 8월 5일날 그 저항선을 딱 지지삼아서 반등이 나왔다. 자, 그렇다면 자, 다시 반등이 나와서 조정이 준다면 매수점 어디라고 말씀드렸어요? 바로 밑에 있는 지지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라인 지지선 수치 알려드리겠습니다. 167불, 167불 정도 오면은 테슬라는 한번 다시 사야 되는 그런 라인이고요. <coughs> 자, 엔비디아를 한번 볼게요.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반등이 나와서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이거 신대강에 나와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팔 라인, 어깨 라인, 그리고 머리를 찍고 내려와서 여기서 이마 라인을 만들고 나서 올라왔습니다. 자, 이 저항선 찍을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찍고 지금 음봉이 내려왔는데 M자형 헤드앤숄더 머리를 만들 수가 있다. 자, 이 그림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반도체하고 자율주행 관련주들 다 조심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반도체 관련주하고 코스피 200 지수 관련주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린 게 이 M자형 하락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빠졌죠. 자, 이거 신대간에서 계속 아침 방송, 저녁 방송 할 거 없이 계속 이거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장이 박살이 났습니다. 우리 장도 같이 박살이 났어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시총이 워낙 크기 때문에 나스닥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거든요. 자, 엔비디아만 올라도 우리나라 삼성전자처럼 마찬가지예요. 지수가 올라요. 그렇다면 요 라인들, 지금 라인들 어떤 위치인지 알려드릴게요. 과거 고점과 고점과 고점을 연결을 하면 이런 라인들 찍을 때마다 계속 조정이 나오던 그 그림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과거 이거 삼각수렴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밑에 있는 이 지지선 라인들 찍을 때마다 반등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추세선을 지금 이탈을 하고 내려온 상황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거 큰 그림으로 우리가 다시 봐야 돼요. 자, 엔비디아를 우리가 지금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 엔비디아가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우리 장도 같이 조정이 나올 수 있거든요. 어떤 식으로? 이렇게 현재 M자 우측 상단입니다. 지금 깨고 내려왔죠? 내려오게 된다면 밑에 있는 지지선까지 다시 내려가면서 M자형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게 왜 안 오르지? 라는 그 상황에 많이 딜레마에 빠져 있을 거예요. 밑에 있는 이 지지선들 분명히 존재를 하지만 M자를 그릴 때는 이걸 다 깨고 내려오는 경향이 아주 커요. 밑에 있는 지지선이 104불 정도 되는 그 지지선인데 요게 최단 방어선이에요. 최후 방어선. 이 라인이 깨지면 밑에 있는 지지선 다시 봅니다. 86불이네요. 86불 지지선까지 다시 볼 수 있는데, 자, 지금 엔비디아를 말씀드리면서 지금 방송에서 못다한 이야기, SK 하이닉스를 제가 매수를 노린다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 엔비디아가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뭐 이런 그 반도체 관련주들 지금 일단은 조심을 해야겠죠. 그렇게 된다면 물론 우리나라 SK하이닉스도 지지선 있어요. 그 라인들도 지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제가 기존에 밑에서 매수를 드린 거 다 기억이 나실 거예요. 자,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은 좀 미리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기쁨에 찬 그런 방송을 볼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10월 3일날 제가 매수를 드렸죠. 17만원 중반대에 있었어요. 17만원 중반대에 있었는데 여기서 매수를 15만 3천원부터 매수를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존 주주분들이 되게 화가 나셨을 거예요. 뭐야, 10% 이상 폭락을 한다고 내 주식이? 자, 10% 이상 빠져야지 저기서 매수를 보라고? 야, 좀 이상한데? 이데일리 전화에 따질까? 하지만 그 다음날 어떻게 했어요? 15만 3천원 딱 한 틱 밑에까지 찍고 반등이 났죠. 자, 이거 제가 아침 방송에서 화요일하고 금요일마다 나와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그 라인들 찍을 때마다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15만 3천원 이하에서는 언제든지 매수를 보셔도 된다. 왜냐하면 이 파란색 지지선 그리고 찍고 올라갈 때도 말씀을 드렸죠. 이제 하방은 없다. 상승이 나온다. 20만원서부터 매도를 들어가자. 20만원 구간이, 자, 이게 20만원 구간이 30.76% 수익 구간이에요. 자, 30.76% 수익 구간인데, 자, 그렇다면 왜 30%만 먹고 빠지자고 얘기했을까요? 이 30.76%만 왜 먹고 빠지자고 했을까요? 단순히 30% 이상 수익이기 때문에? 그게 아니죠. 자, 그 이유 다시 한번 제가 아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라인들을 한번 제가 계속 계속 주시를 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자, 보이십니까? 요거를 이제 또 제가 화살표를 또 그어드리면서 말씀을 드려야 이해하시기가 쉬우실 것 같아요. 자, 지금 제가 그어드린 게 이 지지선 위에서는 지지선으로 작용을 했어요. 자, 뚫고 내려오면 저항선을 작용했죠. 자, 다시 뚫고 올라가면서 반등이 나왔었고, 자, 그 라인들 찍을 때마다 3거래를 또 지지를 했어요. 자, 하지만 뚫고 내려와서 뭘로 변했다? 저항선으로 변했다. 자, 이 라인의 지지선에서 반등이 나오고 나서 어디까지 찍었다? 그 라인을 또 저항선을 삼았다. 자, 그 라인을 쭉 연결을 하면 이 저항선을 찍고 어떻게 됐어요? 쭉 빠지고 있죠. 자, 제가 20만원서부터 매도 드린 이유는 이거예요. 자, 위에 있는 저항선 이 빨간색 추세선도 보이시죠? 요 라인들도 20만원이었지만, 자, 이거 매수 잡을 때부터 목표치 20만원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일봉이 생긴다면 20만원까지 이 추세선이 올라갈 거라 생각을 하고 20만원부터 매도 드린 거예요. 자, 20만원부터 매도 드리고 위에 있는 저항선을 딱 찍고 빠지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다우지수, 나스닥, 테슬라, 엔비디아 저항선들, 지지선들 제가 다 알고 있는데 하이닉스 저항선, 지지선 모를 것 같습니까? 알죠? 자, 그렇다면 이런 저항선에서 조정이 나오는 모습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18만 2,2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 그랬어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 예술을 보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예술, 그러면서 밑에 있는 지지선 라인 어떤 라인인지도 우리 한번 살펴볼게요.
자, 공개방송 참여하신 분들에게만 자, 요런 차트를 한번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지지선들이 3개가 있어요. 자, 요거는 나중에 이제 캡처해서 똑같이 저하고 그려 놓으셔도 되고요. 자, 이건 제 서비스예요. 원래는 제 정회원 분들에게만 이런 풀 차트를 공개를 해드려요. 그리고 문자반하고 정회원방하고 뭐가 틀리냐면, 문자반은 제가 매수점, 매도점, 대응할 수 있는 것만 문자로 보내드리는데, 정회원 방송에서는 제가 이 차트를 전부 다 오픈해드려요. 그럼 나중에 떨어지면 어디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알 수도 있고, 반등이 나오면 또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지 알기 때문에 정회원방하고 문자반하고는 이렇게 좀 차별이 있어요. 그쵸? 금액이 틀리니까. 그런데 이런 거를 차트를 보시면 우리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한번 봅시다. 자, 리먼 사태 아시죠? 리먼 때처럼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이런 라인을 나중에 찍고 나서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자, 아무것도 없는 차트에서 밑에 조정이 나오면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시잖아요. 저는 어디까지도 떨어질지 알아요. 자, 그래서 이런 건 정회원 방에만 오픈을 해드리면서 요런 라인에서 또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자, 이 지지선 어디서 가져왔어요? 거꾸로 한번 그어 보시면 또 저하고 똑같이 이렇게 그어 보시면 돼요. 똑같이 그어놓고, 아, 이래서 여기에서 지지선에서 반등이 나왔구나. 아, 이래서 여기에서 매도를 줬구나. 이거를 알아가시는 거죠. 자, 제가 종목이 이게 SK하이닉스만 있는 게 아니라, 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이런 거를 제가 왜 다 알려드리느냐. 밑에 있는 지선에서 한번 매수 잡으셔서 큰 수익 한번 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렇다면 어디서부터 매수를 잡아야 되느냐. 자, 제 생각에는 이 밑에 있는 이 빨간색 추세선 15만 4,400원인데 여기 말고 밑에 있는 이 연두색 지선에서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15만원이에요. 이 15만원서부터 조정이 엔비디아 조정 나오고 나스닥 조정이 나오고, 그럼 반도체 관련주들이 떨어지면서 지수 하락이 나오겠죠. 자, 제가 지수 하락을 왜 계속 염두에 두냐면, 자, 지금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 다 하방 차트예요. 그러면 무서워만 해야 되느냐? 아니죠. 이거 또 매수의 기회를 또 삼을 수 있는 그런 찬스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15만원서부터 밑에 있는 지지선 14만 2천 지금 700원 정도 되는데, 이게 우하향 지지선이니까 조금씩 수치는 좀 바뀔 거예요. 자, 그렇다면 SK하이닉스는 이런 식으로 이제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 우리 장이 문제죠. 자, 우리 장 지금 뭐가 문제인가요?
자, 이 라인들 지금 삼각수렴 이 저항선에서 찍고 나서 한 번 더 찍고 빠질 줄 알았는데 밑에 있는 지지선 라인들을 살짝 이탈을 한 상황이에요. 자, 그렇다면 만약에 다음 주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2400까지도 한번 빠질 수가 있고, 최단 기간은 밑에 있는 2400포인트가 살짝 깨지면서 내려올 거예요. 자, 그렇게 된다면 그 라인에서 제가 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제가 매수를 드리겠죠. 그 라인들 정회원분들, 문자원분들 기대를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코스피 최고점에서, 우리장 최고점에서 선매도 인버스 풋매수를 드렸어요. 그저께죠. 어제 말고 그저께 최고점에서도 선매도 인버스 풋매수를 드렸어요. 자, 풋매수 340풋 기준으로 76%의 수익이 났습니다. 어제. 자, 76%, 이거래만 76%의 수익이 났어요. 이게 옵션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76% 수익 그 대단한 건 아니고요. 제가 원래 파생 전문이에요. 그래서 상한가 30%를, 제가 상한가를 간 종목만 제가 이거 그 전문가 생활을 하면서 한 셀 수도 없을 정도죠. 지금 1년 동안에는 제가 30% 이상 간 종목만 130종목, 아니, 그죠? 130종목을 드렸습니다. 거짓말 같죠? 기록에 다 있어요. 자, 그렇다면 어제 그제도 최고점 라인들, 우리 코스피 최고점 라인에서 이렇게 매도를 줬는데 밑에 있는 매수점이 어딘지도 저는 알고 있겠죠. 자, 그거를 제가 정회원방하고 문자방에만 그 종목들을 드릴 거예요. 아주 엄청난 종목들입니다. 자, 밑에 있는 이 지선 라인들도 있는데 이런 거는 나중에 정회원방에 다 오픈할 거예요. 크게 아까 SK하이닉스처럼 쫙 펼쳐서 저하고 똑같이 추세선을 그어 놓으신다면 아주 편하겠죠. 자, 제가 다우지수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이거 일봉 150개 기준인데 저는 추세선을 많이 그어놓고 원래 대응을 해요. 그래서 이 다우지수가 어디까지 빠지면 어디에서 다시 매수 전략, 매도 전략을 할 수 있는지도 알아요. 자, 선이 너무 많은데 이게 다 뭐야? 하지만 자, 아실 거예요. 이 라인들에서 어디가 최고점이고 어디가 최저점인지는 제가 알겠죠. 그리고 제 말이 다 맞았죠. 자, 검증이 된 사람이잖아요. 다우지수 어디서 찍고 빠질지도 다 이거 찍을 때부터 헤드앤숄더 머리 만든다. 자, 테슬라 이거 저항선 찍고 빠질 거야. 밑에 있는 지지선까지 내려오겠습니다. 이 지지선까지 찍고 반등이 나왔죠. 자, 이거를 조금 더 줄여서 한번 살짝 보여드릴까요?
자, 이거를 아침 방송에서 제가 나와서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다 저 사람 뭐지? 라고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6월 25일 날 이거 반등이 나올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이런 라인들에서 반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테슬라가 위에 있는 저항선들을 뚫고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자, 위에 있는 저항선에서 내려왔어요. 그리고 왼쪽 어깨 라인을 진행한 후에 아랫머리를 만들고 오른쪽 어깨 라인을 진행했습니다. 자, 역헤드앤숄더 뭐예요? 내려오고 나서 아랫머리를 만들고 그리고 옆으로 긴 후에 팔라인을 만드는 이게 역헤드앤숄더예요. 자, 이 역헤드앤숄더 이 오른쪽 어깨 라인을 그리고 있다. 자, 제가 6월부터 <clears throat> 신대가 방송에서도 밤 11시에는 화요일 신대가 방송 7월달, 6월달 걸 찾아보시면 제가 이 그림을 계속 그리면서 예시의 도를 그려드렸어요. 그래서 위에 있는 이 저항선 뚫고 올라가면 여기 고점과 고점을 이어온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면 위에 있는 저항선까지 올라간다 그랬죠. 거기가 어디예요? 위에 있는 저항선. 자, 6월 25일날 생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역헤드앤숄더 팔라인 만들러 요 라인 뚫기만 하면 바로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떻게 됐죠? 올라갔죠. 자, 저는 지지저항선 다 알고 있어요. 테슬라 지지저항선 다 알고 있고, 엔비디아 지지저항선 다 알고 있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비롯한 대한민국에 있는 종목들도 지선 저항선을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제가 계속 다 보여드리잖아요. 자, 그렇다면 자, 우리 종목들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 것인가. 자, 조정시에 매수 전략을 가져가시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아침에 그 이데일리온이나 이데일리TV 쇼츠를 보시면 계속 조정에 대비하자, 다운 헤드앤숄더, 그리고 SK하이닉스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쇼츠 만들 때, 자, 엔비디아가 올라왔습니다. 목표가 20만원입니다. 15번, 20번 이상 외쳤을 거예요. 자, 근데 여기 올라갔을 때 따라가신 분들 어때요? 이게 왜 떨어지는지도 모르고, SK하이닉스가 왜 떨어지는지도 모르고 지금 계속 물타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그 밴드방에만 계셨어도 이거를 맞아, 뭔가 주태영 파트너가 이런 라인들 여기 이거 계속 저항선이었대. 찍을 때마다 조정이 나왔잖아. 맞아. 그래서 여기서 매도를 줬지. 그럼 추세 저항선 찍고 빠지는데 왜 매수를 해? 떨어질 건데. 왜냐? 이렇게. 자, 이거 저번 공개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저항선 받고 떨어지면 M자형으로 빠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기억나시죠? 저번 방송 못한 이야기를 한번 보시면 나와요.
막 나와요. 보세요. 그렇죠. 뭐라 그랬어요? 다시 한번 찍고 나서 밑에 있는 지상 찍고 나서 반등이 크게 나오면서 영어로 대문자 W자 그리면서 올라갈 거라 그랬죠. 자, 진정한 상승은 밑에 있는 지선 찍고 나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물 타시는 분들 어디에서 손절이 나올까요? 밑에 있는 지선 라인들 찍을 때 급하게 내려 꽂을 때 다 손절 나오죠. 그걸 누가 받아 먹겠습니까? 여기 있는 세력들과 저희 밴드 공부방에 계신 분들이 다 받아 먹겠죠. 자, 제가 이 주가 하락을 예상을 하고 계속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자, 정회원방에나 문자방에 참여를 하셔야 되는 이유가, 이런 라인들 조정이 나올 때 제가 코스피 200 종목들하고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지금 선정을 하고 있거든요. 자, 다우지수가 빠진다, 나스닥 지수가 빠진다, 엔비디아 빠진다. 무슨 얘기예요? 우리장 조정이 나온다. 자, 그렇다면 그 조정이 나왔을 때 우리나라 가령 지금 SK하이닉스 보여드렸는데 삼성전자, 현대차, 이런 지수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그리고 지수 상승을 이끄는 그런 종목들이 지지선까지 밀겠죠. 그거 관리하는 그 세력들이 메이저죠. 메이저 외인화 기관들이 거기까지 밀 거예요. 어디까지 밀지도 알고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정회원방과 문자방 분들은 그 라인에서 딱 매수를 잡으실 겁니다. 자, 저는 첫째도 둘째도 정회원방 수익이에요. 자, 제가 연 이틀 동안만 이 70% 이상 수익을 드렸어요. 헤지 거신 것도, 헤지 건 것도 70% 이상 수익이에요. 말이 필요합니까? 자, 지수 고점을 아는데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밴드 그 공부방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다 올려놨거든요. 여기서 신규로 인버스, 풋매수, 선매도 잡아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라인 찍고 실제로 이렇게 제가 예상도까지 그려드렸죠. 이거 찍고 이렇게 빠질 겁니다. 똑같이 빠졌잖아요. 그러면서 헤지 건 거 다 수익이 나고, 어제도 그랬지만 그저께도 코스피 최고점에서 제가 또 헤지 상품 들어가지고 또 그렇게 수익이 나요. 현물에서도 수익이 나. 양방향으로 상방 하방 다 수익이 제가 드리고 있어요. 그거 보고 계시잖아요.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참여하셔야죠. 자, 언제까지나 가족의 행복을 담보로 대응을 하지 마시고 이 투자를 하셔야지. 자, 어디까지 떨어질지 어디까지 오를지도 모르면서 주식을 매매한다? 전 그건 아니라고 보고요. 공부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공방을 저희 그 정회원방 참여하시면 제가 이 추세선 긋는 법도 알려드려요.
자, 그래서 매수점, 매도점 잡는 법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여를 하셔서 좀 멋지게 한번 주식시장에서 한번 이길 수 있는 그런 투자 전술 전략을 좀 세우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자, 제 관심 종목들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제가 이런 종목들을 드릴지 주가 하락 시에 다른 종목들도 제가 선별을 하고 있는데 그런 종목들은 여기에 지금 이름이 없어요. 그런 종목들 제가 정회원방에 매수 드려서 아주 큰 수익 낼 수 있게 해드릴 겁니다. 자, 오늘 공개방송 제 방송에서 못다한 이야기 SK하이닉스 지선 매수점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공부를 하셔야겠죠. 공부를 하셔서 더 큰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고요. 자, 저는 방송이 화, 목, 금, 토 있습니다. 자, 그 방송들 한번 찾아보시면 과거 방송을 찾아보시면 아, 이런 식으로 종목을 줬구나, 아, 이런 식으로 또 수익이 났구나 하는 거 찾아볼 수가 있고, 자, 앞으로 제가 또 생방송하거나 그런 거 있거나 하면 제가 또 밴드 공부방에 또 알려드릴 테니까 그런 밴드 공부방에서 그것도 보시고 주태영 파트너 방송 안에 한번 찾아보시면서 어떤 자리에 종목을 또 그 공개방송에서 매수를 주는지 또 생방송에서 매수를 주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면서 수익이 좀 났으면 좋겠고, 그렇게 수익이 나시면 좀 정연방에 좀 참여하세요. 그게 진짜 이게 있어요. 다른 전문가들이 이거 매수하세요, 얼마에 매수하세요, 무슨 종목 사세요, 언제까지 누구한테 물어볼 거예요. 아, 이거 매수해도 되나요? 추격해도 되나요? 언제까지 물어보실 거예요? 공부를 하시면 제가 장담 하나 하건데 제 모든 걸 전수를 해드릴 거예요. 매수점이 어딘지 매도점이 어딘지 다른 전문가들한테 물어볼 필요 없이 혼자서도 그 자리를 매수점, 매도점 다 잡아낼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장담합니다. 꼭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진짜 다시 올 수 없는 그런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공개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주말 편히 쉬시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